알러지 물질에 의해서 비염이 올 수도 있지만 그런 가 있어서 비염이 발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시고, 원래 이제 뭐 그 어릴 때부터 비염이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이 있는데, 어릴 때 태어날 때 이제 좀 더 좋은 구조로 태어난 사람이 있고 좀 더 나쁜 구조로 태어난 사람, 좀 더 그 좌우 골격의 구조적 차이가 적고 이쪽은 좀 좌우 골격의 차이가 많고, 그러면 이제 그 코에 있는 파트도 좌우 균형이 조금 안 맞고, 그다음에 코길도 약간 휘어 있고, 그러면서 기능이 떨어져서 그 길을 이제 그 윤활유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콧물이 나오고, 뭐 길이 안 이쁘기 때문에 코가 막히고, 이런 증상을 갖고 있는 게 만성 비염인데요. 뭐 알러지 물질에 의해서 비염이 올 수도 있지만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있어서 비염이 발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시고, 이런 분들은 이제 그 좌우 구조나 이런 게 안 맞기 때문에 턱관절 기능은 좌우가 맞아야 또 좋으시기 때문에 그런 증상이 같이 있으신 분들은 턱관절 장애 증상도 같이 있으세요. 어릴 때도. 그다음에 뭐 턱을 벌리면 뻑뻑하다든가 아니면 두통 같은 게 있으시다든가 뒷목 어깨가 아프시다든가 이런 걸 같이 동반한 상태로 있으신 분들은 턱관절의 구조적인 문제가 비염과 깊이 관계에 있는 상태로 있는 상태입니다. 비염의 대표적인 증상 뭐 코막힘, 재채기, 뭐 콧물 뭐 이런 거 있으시고, 이제 두통 좀 많이, 보통 그 비염이 있으신 분들이 두개골의 긴장도가 높아서 머리가 조금 아픈 경우가 많으시고, 거기 머리가 긴장도가 높으면 목도 무거워요. 그래서 목 어깨 무겁고, 그 다음에 만성피로 요런 증상을 턱관절 증상과 같이 뭐 턱이 뻑뻑하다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강골, 광대뼈 이런 데 아프다, 뭐 요런 데 측두 요런 데 아픈 느낌, 뭐 뻐근한 느낌 이런 걸 같이 갖고 있으시면서 코가 답답하다, 이런 식으로 둘이 이제 같이 이 증상들을 다 갖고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십니다. 만성 비염이면 기본적으로 비염 치료는 보통 많이 하셨을 텐데요. 그 비염 치료로 잘 안 나으시는 분들은 나의 구조에 문제가 있는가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, 동반된 증상이 이제 턱관절처럼 여기가 통증이 약간 있고 뻐근한 느낌이 있고 입을 크게 벌려봤을 때 좀 부자연스럽고 뒷목 어깨 같은 데 같이 아프시면, 아, 내가 턱관절 기능을 개선시키는 치료를 같이 해도 나의 비염이 좋아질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, 그런 문제를 본인 스스로 체크해 본 다음에 내원하셔서 턱관절 기능을 개선시키는 치료를 좀 하시면 좋으십니다.